네, 지난 16일 서울시의회가 본회의를 열고 서울시의 내년도 예산안을 최종 통과시켰습니다. 네, 그런데 우려했던 서울시 교육청 예산 5,688억 원도 본회의 심사에서 결국 통과돼 삭감됐습니다. 네, 이에 대한 교육계 후폭풍이 거센데요. 이 삭감된 교육청 예산에 대해 서울시의회 다수당인 국민의힘 측이 재논의할 여지가 없었는지 여러 차례 저희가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연결이 어려웠습니다. 네, 내부적으로는 지역의 학부모와 또 교육 관계자 등이 서울시의회 국민의힘 측에 반발 메시지를 전달하는 상황에서 교육위원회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들도 입장을 표명하기가 좀 어렵다는 후문이 있었는데요. 네, 그래서 저희는 시의회에서 교육청 예산 삭감을 질타하고 있는 혁신교육 관계자와 또 학부모 등의 입장에 이어 현직 교사 의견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네, 먼저 서울 혁신교육 지키기 비상공동행동 김옥성 위원장을 화상으로 연결해서 자세한 내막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김옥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지난 16일 서울시의회가 본회의를 열고 5,600억 원이 넘는 서울시교육청 예산을 결국 삭감해 통과시켰습니다. 그동안 혁신교육 지키기 비상공동행동 외에도 여러 학부모 단체에서 시의회를 상대로 예산 삭감 반대 목소리를 높여오셨는데 이번 결과에 대한 의견부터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의원님들께서 이성과 상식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통과시키겠느냐는 마지막 기대를 했지만 어쨌든 통과를 되고 말았습니다. 저희들은 정말 실망이 되고 정말 시민들의 학부모들의 그 어려운 점을 대변하고 그런 자리가 의원님들인데 이렇게 무참하게 삭감된 것에 대해서 정말 너무 실망스럽고 그런 마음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뭐 여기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의 행복한 학교를 위해서 저희들이 끝까지 함께 이제 앞으로 싸워나갈 생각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laughs>
네, 이 서울 지역 자치구마다 학부모를 포함해 또 시민을 대상으로 교육청 예산 삭감 반대 서명을 받았는데 김영기 서울시 의장에게 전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참여 주민은 얼마나 됐고 또 지금도 현재 서명을 받고 있으신 건가요?
네, 네. 사실은 교육계가 그동안에 각종 현안에 대해서 특히 서울에서 서명을 받았을 때 3, 4천 명을 넘기가 어려웠습니다. 근데 사실 이번 예산 삭감에 대한 것은 불과 2주 만에 12,000명이라고 하는 숫자가 서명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난 16일 날에 제출한 게 약 12,000명 정도고요. 저희는 그 이후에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학부모들, 시민들에 대한 이게 계속되고 있어서 지금은 훨씬 더 넘어가고 있는데 아직 지금 날짜로는 확인은 아직 안 됐습니다. 12,000명 서명을 제출하긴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일각에서는 혁신교육지구나 또 마을공동체 교육분과 등 진보교육감 지지층을 중심으로 이 교육청 예산 삭감 반대를 주도한다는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한 입장은 어떠신가요?
네, 그건 처음에는 사실 저는 이제 서울혁신교육지구 중앙운영위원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을과 학교에서 아이들 행복한 교육을 위해서 예산이 삭감된 거에 대해서만 저희들이 이제 분노를 했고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혁신교육지구 예산은 165억에 불과하고요. 5,700억 정도의 예산들이 삭감된 것을 보고 저는 제가 이제 그 위원장으로 참여를 하고 있지만은 거의 대다 각 자치구에 있는 학부모님들이 지금 참여하고 있지, 학부모님들이 참여하지 않으면 이렇게 짧은 시간에 서명을 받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부 진보와 관련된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냐, 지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날 참여하신 분들도 마을에서 학교에서 학부모들이 대거가 참여하셨고 집회 때도 그렇고 매번 기자회견 때도 마찬가지로 지역에서 우리가 알지도 못한 학부모님들이 나와서 발언하고 참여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오해입니다. <laughs>
네, 끝으로 교육청은 내년 2월 추경 예산 편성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교육청 추경 예산 편성을 위해서 비상공동 행동에선 어떻게 대응하고 또 대책을 마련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들은 지금까지는 그 예산 삭감을 하였던 교육위원회 의원님들이나 여당 의원님들이나 야당 의원님들을 개인적으로 저희들이 비난하거나 공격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의 차이에 의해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마지막 기회가 추경이 있는데도 만약에 추경에서도 이런 결과를 굽히지 않고 계속된 이런 상태로 간다고 한다면은 저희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정말 아이들이 학교 가서 냉난방비가 모자라서 또 지금까지 학생들이 준비물을 학교에서 다 준비해 줬는데 기본공비가 없으면 그걸 준비를 못하는 것들이죠. 이런 현상들을 학부모들이 알게 되게 되면은 아마 그 분노는 폭발적일 거라고 봅니다. 저희는 그래서 앞으로 추경 때까지 많은 부모님들의 의견 또 의원님들께 그 진실을 전달하는 여러 가지 핸드폰이나 아니면 팩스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카톡이나 문자를 통해서 방문을 통해서 또 이해할 수 있도록 간담회를 통해서 이렇게 꾸준하게 이제 그 의원님들에게 알려가고 그리고 학부모님들에게도 이 사실을 더 광범위하게 홍보하면서 알려갈 생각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서울시의회의 교육청 예산 삭감에 대해 혁신교육 지키기 비상공동행동 김옥성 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